그러니까 전에 했던 사업과 이번에 새로 완전히 다른 판에서 시작한 사업이랑은 독립으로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안녕하세요, 권익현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망했을 때 명절 지냈던 방법입니다. 이제 얼굴을 부담스럽게 안 들이밀고 찍어도 목소리가 잘 전달이 돼요. 저희 아버지가 항상 하시는 말씀 중에 네가 잘 돼야 친구다 익현아, 항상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 얘기가 요즘 뼈저리게 느껴져요. 잘 될 때는 막 어디 자꾸 나가고 싶죠. 그런데 잘 안 되다 보니까 제일 싫은 게 명절이랑 누구 결혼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막상 가가지고 뭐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아무렇지도 않을 텐데 가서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 가서 이 죽을 상하고 있는 건 더 싫고, 그러다 보니까 피하게 돼요, 자꾸. 그래서 제가 명절 때 원래 큰 집에 다 모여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육남매 중에서 넷째인데 저를 또 결혼하고 십 년 만에 낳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촌들이랑 나이 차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막 스무 살 넘게 차이 나는 뭐 누나도 있고, 오십이 넘었는데 막 저희가 막 누나라고 하고 하고 형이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 조카들이 막 이십 대 중반도 있고 이십 대 후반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막내다 보니까 큰엄마, 큰아버지, 뭐 사촌 형들이나 뭐 사촌 누나들이 얼마나 귀여워하겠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잘 안 되고 작년 추석 때 안 갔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어머니 제사를 지내야 돼서 집에서는 지내고 이제 큰 집엔 안 갔어요. 그리고 설날에도 또 안 갔어요. 세배를 드리러. 그냥 도망치듯이 그냥 올라와 버렸어요. 그런데 이게 올라오려고 하니까 또 집에 와도 또 뭐 할 것도 없고, 고향이 제가 강원도 강릉이에요. 근데 강릉까지 내려갔다가 또 그냥 올라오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해서 뭐 친구 만나긴 싫고, 그러다 보니까 갈 데가 제가 뭐 도박 중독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절대. 네. 그런데 제가 항상 강원랜드를 가요. <laughs> 제가 강원랜드를 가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카지노를 네 번 가봤는데, 첫 번째가 친구들이랑 스키장 갔다가 강원랜드를 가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마카오에 한번 가봤고, 세 번째, 네 번째가 작년 설날, 그리고 작년 추석 이렇게 가봤어요. 어, 제가 무슨 마카오에 원정 도박하러 그런 건 아니고, 그 예전에 보험할 때 그 공짜로 보내줘요. 어, 시상식 해서 뭐 연봉 일억 이상인 사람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보내줘요, 공짜로. 그래서 이제 가봤던 거죠. 강원랜드 가보면 완전 돗대기 시장이거든요, 진짜. 할 수가 없, 그러니까 뭐 슬롯머신 같은 거는 아예 자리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딜러가 있고 이렇게 테이블 해놓고 하는 데는 앉아서 하는 사람 외에 그 뒤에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막 뒤에 서가지고 막 돈을 걸어요. 그것도 자기가 못 거니까 앉은 사람이 걸 수 있으니까 그 앉은 사람한테 이거 좀 걸어달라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막 이거 뱅커 걸어달라, 이거 뭐 플레이어 걸어달라 막 이런 식으로 뒤에서 막 돈을 줘요. 막 그런 식으로 해요. 이게 제가 이 바카라라는 그 단어를 처음 접한 게 군대에 있을 때, 군, 군대에 항상 그 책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보면은 김진명의 도박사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바카라를 주제로 한 소설인데, 그때 이제 김진명의 도박사를 보면서 아, 나도 진짜 한번 해봐야겠다. 나중에 이게 되게 재밌을 것 같았어요. 그때. 간단하게 이걸 설명을 하자면은 banker랑 플레이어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이 둘 중에 하나 맞추는 거예요. 어떻게 맞추냐면 카드 한 장을 뽑아서 여기다 놓고, 카드 한 장 뽑아서 여기다 놓고, 다시 카드 한 장 뽑아서 여기다 놓고, 카드 한 장 뽑아서 여기다 놓고, 양쪽에 두 개가 있죠. 카드를 두 개를 뒤집어서 구에 가까운 쪽이 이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육이랑 이가 나왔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는 사랑 삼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기는 거예요. 팔이니까. 여긴 칠이고 팔이 더 구에 가깝죠. 이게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간단하니까 사람들이 더 몰려요. 간단하고 빨리 끝나니까 이 중독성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전문적으로 해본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안 가요, 사실. 왜 이해가 안 가냐면, 그러니까 이번 판에 banker가 나왔다고 해서 다음 판에 banker가 나오거나 플레이어가 나오거나 이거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독립이거든요. 이게 그 확률 배울 때 쓰는 단어 있잖아요, 고등학교 때. 거기에서 봤을 때는 그냥 독립인데 이게 연결이 되는 걸로 그거를 배팅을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줄 세운다 그래요. banker 나오면 다음 판에도 banker, 또 banker, 이런 식으로 해서 banker만 쭉 나올 때가 있어요. 막 열 몇 번도 나와요. 그리고 어떨 때는 플레이어 나왔는데 플레이어가 막 열 몇 번 연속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이걸 막 줄 세운다 그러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판에 나온 거랑 다음 판에 나오는 거랑 전혀 다른 문제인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바카라를 하려고 하는데 뭔가 연결되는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둘 중에 하나 맞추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니까 제가 맞출 그게 없는 거예요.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딱 한 판 보자마자 어 이거 이길 수가 없는데, 방법을 아무리 알아도. 그러니까 이게 뭐 카드를 엄청 많이 막 많이 넣고 그거를 banker 플레이어, banker 플레이어 막 나올 거 아니에요, 계속. 그러다가 카드가 다 소진될 때까지, 그 다음에 뭐 몇백 판을 했겠죠. 그랬을 때 이제 딱 까보면은 뭐 거의 한 오 대 오 정도 나왔겠죠. 뭐 사십팔 대 오십이라던가 막 이런 식으로. 그렇게 많은 양을 봤을 때는 거의 오 대 오일 텐데, 내가 걸었을 때 그게 연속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오 대 오로 걸릴 그게 확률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 이걸로 돈을 따기는 좀 그럴 것 같다. 그래서 방법을 좀 바꿔보자. 어떤 방법이냐면, 거기 가보면은 진짜 타짜같이 생긴 사람들이 있어요. 생긴 게. 제가 원래 사람 보는 때 이렇게 관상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어떤 사람을 볼 때, 아, 이 사람은 이런 관상인 것 같은데 저런 관상인 것 같은데, 그리고 나중에 진짜로 친해지거나 했을 때 이거를 진짜 맞춰보거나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관찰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뭐 이렇게 빤히 막 쳐다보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예, 이렇게 힐끔힐끔 보면서 그 사람의 뭐 이런 뭐 눈매라던가 막 전체적인 관상이라던가 이런 걸 되게 보는 걸 좋아해서 이제 가서 사람들 <laughs> 관상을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뭐 전문적으로 보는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 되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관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이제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네 시간 동안 그냥 관상만 보고 다녀요. 계속 돌아다니면서 관상 보고 그 사람이 진짜로 제가 좋아하는 관상이면은 그 사람이 게임하는 걸 보고 그 사람이 게임을 진짜로 잘하는지 못하는지 그걸 확인해보고 아닌 것 같으면 또 다른 사람 찾아다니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돌아다녀요. 그래서 한 네 시간 동안 돌아다니다가 딱 두 명을 찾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관상이랑 게임을 진짜로 잘하고 있는 사람이랑 그거를 딱 매치가 되는 사람을. 한 명은 되게 허름하게 옷을 입고 진짜 그냥 여기에 완전 상주하고 있는 사람 같아요. 게임도 그 다이사이라고 주사위 세결하는 그 게임이랑 이 슬롯머신 그것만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이사이는 되게 한 판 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다이사이라는 그 게임에 걸고 이걸 확인할 때까지 다른 게임을 계속 하고 있다가 요거 할 때 잠깐 와가지고 그거 해서 돈 또 따서 거기서 또 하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 그리고 한 명은 단체로 약간 왔어요. 한 네 명이서 남자 셋에 아줌마 하나, 이렇게 남자분들도 한 오십 대 그런 아저씨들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팀으로 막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중에 한 명이 제가 좋아하는 관상이라 가지고 그 사람이랑 이제 두 명을 이제 찾은 거죠. 일단은 누굴 먼저 할까 하다가 이 팀으로 있는 이 사람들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막 연속으로 막 맞춰요. 그러면 어, 연속으로 맞추기 전에 이제 틀릴 때까지 기다려요. 틀리다가 이제 한 번 맞추고 두 번 맞출 때 그때부터 이제 따라가요. 그리고 막 연속으로 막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고 한 세 번 먹으면은 안 하는 거예요, 저는. 그 사람이 뭐 네 번 연속, 다섯 번, 여섯 번 먹든 안 해요. 딱 세 번 먹으면은 딱 접어요. 뭐 두 번 만에 접힐 때도 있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또 틀리고 다시 하고 그 다음 판 이겼을 때 또 쫓아가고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주식으로 따졌을 때 무릎에서 사서 한 허리춤에 파는 거예요, 계속. 그거를 계속해요. 그러다가 한 일곱 번, 여덟 번 한, 하다 보니까 되게 수익률이 괜찮았어요. 한 이십, 제가 처음에 돈을 바꿨을 때, 칩을 바꿨을 때 이십만 원 갖고 바꿨는데 한 오십만 원 갖고 있는 거예요. 칩을 보니까. 그래서 어, 진짜 괜찮다. 이 사람들 계속 따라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카드가 다 끝나니까 여기 테이블이 딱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게 정리가 뭐 시간인지 아니면 카드를 다 써서 그런지 뭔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봤을 땐 그때 카드가 다 없으니까 그냥 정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디 가나 했는데 갑자기 그냥 사라졌어요. 순식간에 그냥 없어졌어요, 이 사람들이. 그래서 아, 집에 갔나 하고 다시 또 그 허름한 아저씨를 다시 찾아갔어요. 근데 그 아저씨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 사, 그 아저씨 따라서 그냥 그것도 잠깐 잠깐 해보고, 그리고는 이 사람이 틀리기 시작해가지고 별로 이제 수익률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 아닌 것 같다 해가지고 이 사람 접고 다른 사람도 이제 관상 보러 이제 계속 돌아다녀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그 팀이 다시 또 눈에 딱 온 거예요. 그래서 또 자리를 또 잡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들 또 따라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벌었어요. 제 기준에 이십만 원으로 한 거의 한 백만 원까지 됐어요. 그래서 아 진짜 저 사람들은 그럼 매일 저렇게 벌어가나? 막 이 생각을 하면서 내가 진짜 이제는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 저 사람들 따라 해봤으니까 한번 내가 한번 직접 해봐야겠다 해서, 그래서 제가 앉아서 했는데 순식간에 다 잃었어요. 거의 한 십만 원 남기고 마지막에 딱 삼십만 원 정도 남았을 때, 제가 이십만 원 바꿨으니까 딴 게 삼십 해가지고 오십 딱 남았을 때 순식간에 오십만 원 잃어버린 거예요, 그냥. 그리고는 한 오십 남았을 때 마지막으로 그 이십만 원 베팅 해보고 여기선 이겨도 일어나고 져도 일어나자. 왜냐면 십만 원으로 이제 기름값하고 그냥 가다 맛있는 거 하나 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십만 원 딱 베팅한 다음에 이게 칠십이 돼도 일어나고 삼십이 돼서 십만 원만 따도 일어나자 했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이십만 원까지 딱 잃고 그냥 삼십만 원, 십만 원 따가지고 그냥 자리에 일어나서 이제 집에 왔죠. 그런데 이게 사업도 보면은 내가 어떤 사업을 했어요. 그리고는 또 다른 사업을 이제 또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원래 하던 사업에서 파생이 되거나 아니면 일감 몰아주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부수적인 사업이면은 성공할 확률이 연결이 되니까 굉장히 높죠. 그런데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이랑 전혀 다른 그거를 했을 때는 뭐 여기서 성공했다고 해서 여기서 무조건 성공한다 이런 거는 솔직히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바카라에서 전판에 뱅커가 나왔다고 해서 이번 판에도 뱅커가 나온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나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전에 했던 사업과 이번에 새로 완전히 다른 판에서 시작한 사업이랑은 독립으로 봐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에 했던 사업에서 잘했다고 성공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무조건 다른 사업을 해도 성공한다, 그거랑은 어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직전에 뱅커가 나왔다고 해서 이번에 뱅커가 나올 확률이 독립인 것처럼 직전에 했던 사업이 성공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성공한다는 거는 독립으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첫 사업할 때는 엄청난 신경을 써서 성공을 시켰는데 이번에는 그 두 번째 사업은 전혀 다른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성공했던 사람이니까 이번에도 성공한다, 이런 거는 진짜 인생에 있어서 큰 독이 되는 것 같아요. 무조건 전에 했던 사업을 이만큼 성공을 시킬 때까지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다면은 두 번째 사업도 똑같이 그만큼 노력을 기울여야지 성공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여기서 성공했다고 해서 성공한 사람이니까 두 번째 사업도 무조건 성공한다, 이런 개념이랑은 다르다고 생각을 해야 하는 거예요. 무슨 망해서 카지노 간 그거를 뭘 그렇게 갖다 붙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은 지금 그래요. 그래서 내가 성공했다고 해서, 전에 있던 사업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난 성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성공한다는 거는, 이거는 바카라에서 줄 세우는 거를 쫓아가는 거나 똑같다. 근데 이걸 거꾸로 생각을 하면은 이거예요. 전에 있던 사업에서 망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망할 거야. 이거랑은 또 독립이라는 거예요. 내가 전에 했던 사업에서 망했더라도, 그러니까 전에 노력을 기울인 거랑 전혀 다른 엄청난 노력을 기울인다면은 전에 망했던 거랑은 전혀 다른 상황인 거죠. 전에 플레이어가 나왔다고 해서 이번에도 플레이어가 나오는 게 독립인 것처럼 똑같은 거죠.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바카라 썰과 도망가듯 강원랜드 가서 카지노 썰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